안녕하세요, 신태양입니다. 지금 방금 일어났는데 12시에 오늘은 선수부 훈련을 가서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. 오늘은 운동을 두 타임 하게 되겠네요. 다이어트 해야 되니까 즐겁게 해야겠죠. 오늘 하루도 재밌게 보내겠습니다. 따라오세요. 오늘 도복은 초록색입니다. 옷 갈아입을게요.
안녕하세요.
뭐 하세요? 많이 찍어야 돼. 저 유튜브 좀.
유튜브 하는 거 있고?
네. 시원아 성공시켜. 유튜브에 박제해줄게.
안돼, 안돼, 시원아, 안돼, 안돼, 안돼.
<laughs>
마세. 우와, 우와. 아, 실미도. 방어? 또?
자, 동영이가 찍고 해줘. 연습은 자꾸 해야 돼요. 빨리. 지원이 형 바쁘니까 저것 때문에.
Oh my God!
부럽다. 종훈이 사이드 뺏어봐.
영상 찍고 있네.
나는 저거 뺏는 게 소원이야.
잘하는 것처럼 보이게 해주려고.
아.
이게 저렴합니다.
네, 보시다시피 또 다쳐버렸습니다. 작년부터 올해까지 제가 진짜 많이 병원 신세를 지고 있는데, 작년에는 오토바이 타다가 왼쪽 발목이 부러졌었고, 그리고 또 운동하다가 코 한 번 부러졌습니다. 코가 지금 휘어 있거든요. 얼마 전에 프리다이빙 하러 갔다가 핀에 꽂혀가지고 왼쪽 아킬레스건 찢어지고, 그리고 이거 좀 나아질라다 보니까 또 무릎이 엊그제 심하게 다쳤습니다. 운동이 다 끝나고 나서 저 혼자 따로 운동을 더 하겠다고 좀 오버했는데, 그때 오른쪽 무릎에서 뚝 소리 나면서 당시에는 조금 괜찮겠지 괜찮겠지 하고 집에 오고 저녁에 이제 편집하면서 갑자기 다리를 피지를 못하고 펴지를 못하겠더라고요. 너무 아파가지고 화장실도 기어서 가고, 다이어트 하겠다고 마음먹은 다음날 이렇게 확 다쳐버리니까 좀 부정적인 마음이 확 생겼다가 저는 금방 이겨낼 거라고 생각합니다.
제 100일 프로젝트는 끝나지 않고 끝까지 여정을 다하겠습니다. 여러분, 운동하실 때 좀 더 신경 쓰시고 유의하셔서 운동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저는 금방 또 회복할 거고, 저는 팔이 남아있으니까 이 팔굽혀펴기라도 하면 되잖아요. 복근 운동하면 되잖아요. 100일 동안 열심히 해보겠습니다.